더존에서 디지털 혁신, 그 다음에 또 전통적인 산업 솔루션의 변화, 그 다음에 심지어 스타트업 지원 육성까지 all round player를 하고 계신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솔루션 사업부문 지용구 대표입니다.
네. 약간 그 어떤 업무들인지 좀 더 이렇게.
지금은 저희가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업무가 크게는 메인 업무는 더존 IT 그룹에서 ICT 그룹이라고 얘기하죠.
네.
ICT 그룹에서 솔루션 사업부문 대표를 맡고 있고요. 지용구 전무입니다. 정확한 타이틀은. 솔루션 사업부문은 뭐 잘 아시는 그룹웨어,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소기업에 쓰고 있는 아이큐브라는 그래도 나름대로 그 더존의 명성, 뭐 그다음에 뭐 명품이라고 소문을 듣고 있는 ERP 제품, 예, 효자 상품이죠.
네. 효자 상품.
그리고 클라우드, 그다음에 보안 영역까지 해서 솔루션 사업 부문들을 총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 지주사가 있어요. 더존 홀딩스라는 지주사에서 그 미래성장 전략실을 맡고 있는데, 미래성장 전략실은 뭐 회장님의 참모 조직이면서 이제 조직의 어떤 효율적인 운영 프로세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관리하고 혁신할 수 있는 전략들을 좀 세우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구조기획 부서를 좀 맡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는 저희 인연은 모바일 쪽 할 때 또 혁신의 또 대명사처럼 또 팍 뛰어오셔가지고 계속해서 그 일하는 방식이라든가 협업, 그 다음에 업무 생산성 이런 게 이제 왜 지금 더 중요한지, 예전에도 중요했었는데 요즘 시대에 왜 더 중요하고 강조하시는지 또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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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모바일로 일하는 게 더 익숙해져 있어요, 지금요.
아,
특히 정보의 소비층이라고 하는 의사결정 라인이라든가 그 조직장들의 라인들이 정보의 유통이라든가 소비 속도 측면의 유용성이 굉장히 강한 조직이 저희 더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모바일의 유용성을 가장 잘 느끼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바일을 사용하면서 모바일을 왜 써야 되는가를 아는 게 아니라 느끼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게 업무의 효율성과 생산성하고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의 효과가 가장 큰 효과이지 않나 이렇게 싶은 거죠. 예.
강연에서 보시면 이제 기업은 반드시 지켜야 될 업무 프로세스가 있는데 이게 플로우하고 결합이 돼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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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실제 정보가 또 흘러야 되고 또 서로 협력을 합쳐야 된다.
네.
막 이런 말씀도 많이 하셨는데 그건 또 어떤 의미예요?
네. 네. 그래요. 그거는 이래요. 기업의 업무는 프로세스잖아요. 그러니까 조직 한 명이 일하는 게 아니라 조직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여러 사람의 기능들이 모여서 협업을 해야 되는 집단이 기업이다 보니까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부분들의 표준, 그다음에 체계, 절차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 절차를 지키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런 절차들은 대부분 프로세스라고 하고 그 프로세스들이 비즈니스 로직에 녹아있는 부분들이 집합체가 ERP라는 개념입니다.
네.
그러니까 ERP는 사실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의 개념이죠. 근데 이 프로세스는 결국은 사람들이 또 일하게 하는데 프로세스의 과정과 단계 속에서 사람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는 거죠.
네.
그 커뮤니케이션은 프로세스보다는 좀 플로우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해요. 플로우는 프로세스보다는 좀 자유롭고 방향성이 좀 더 넓고 유연합니다. 이 프로세스가 플로우하고 잘 결합되고 융합되어야지만이 소통이 촉진되는 거예요. 결국은 과정 속에서 좋은 결과를 낸다는 것은 프로세스와 소통과 협업이라는 플로우가 잘 융합되고 만나야지만이 유연하고 원활하고 낭비 없이 흘러가는 agile 문화를 만들어지더라. 그런 경험을 저희가 한 거죠.
우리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19에 완전 직면해 있는데 진짜 어떻게 준비를 하신 것처럼 이런 솔루션 부문 전체가 새로운 시대의 SaaS로도 준비되어 있고 클라우드 사업도 준비하고 계셨는데 이걸 이제 물론 이 모바일 시대에 적응하시긴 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안에서 또 준비할 수 있었던 어떤 원동력도 있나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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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옛날에 mobile first, mobile only라는 시대도 한참 유행했던 시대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모바일 퍼스트를 넘어서 mobile only에 일하는 층들도 꽤 있거든요. 저희 회장님은 완전 mobile only입니다.
네네. 아,
스마트폰만 갖고 일하세요.
네네.
그러니까 최고의 의사결정자가 스마트폰으로 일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다. 스마트폰으로 일한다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 리모트 워크 한다는 얘기고 재택근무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죠?
네네.
이동하면서 업무하는데 문제 없다는 얘기고, 모바일이 갖고 있는 특성 속에 편재성이라는 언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아주 오래전에는 이게 유비쿼터스라는 그 마크 와이즈의 주창이기도 했는데 이게 코로나 시기에 이렇게 유용할 거라는 부분들은 저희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늘 익숙했던 일들의 연속인 것 같은데 저희들의 고객사라든가 아니면 이미 그런 위기를 고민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아, 클라우드와 모바일이 왜 중요한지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그 인프라가 왜 중요하구나. 꼭 보고 일해야 되는 대면 시대에서 재택근무 시대에 보지 않으면 불안한 요소가 먼저 오는 거잖아요. 우리 생각에 불안 요소가 먼저 오거든요.
네네.
왜냐면 습관이 바뀌니까.
네네.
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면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뭐 이런 부분들.
네.
그래서 이 코로나라는 위기가 이제는 재택근무라든가 유연근무라든가 어떤 리모트 워크라는 부분들의 필요성이라든가 니즈 이런 것들을 확실히 알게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코로나를 위해서 준비한 건 아닙니다, 사실은.
그럼 보시기에 이제 더존 자체도 솔루션도 이제 계속 새로운 시대에 맞게 바꾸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도 업무 혁신을 내부에서 또 하다 보니 고객들한테도 이제 말씀할 때 좀 다른, 더 진솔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말씀도 이제
네. 네. 우리가 잘 사용하고 있고 우리가 효과를 봤다면 자신이 있는 거잖아요.
네.
자신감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효과를 봤기 때문에.
네.
그리고 예를 들면 그룹웨어 같은 경우는 지금 42만 유저 정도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42만 유저가 이걸 쓰면서 소통이 촉진되고 아이디어가 흐르는 회사들이 늘어가고 있다는 것은 저희들의 자존감, 이걸 개발하고 있는 직원들의 자존감이 커지고 있다는 얘기고 자신감이 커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이걸 쓰면서 계속 지속 발전, 지속 사용한다는 것은 지속 사용 가능성을 계속 높여가기 위해서 계속 새로운 기능들 좀 더 빠르게, 좀 더 편리하게 계속 이걸 업그레이드하고 scale up 해가는 과정들의 경험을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아, 그리고 좀 이제 주제를 약간 좀 바꿔보면 우리나라 솔루션 업체 중에 이제 스타트업이라든가 이런 데 투자하거나 그러니까 육성 기관으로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 업체는 거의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네. 네.
제가 기업용 소프트웨어 좀 취재해본 경험상을 뭐 나머지 VC들이 하거나 아니면 큰 기업들이 좀 아니면 금융권이라든가 이런 곳에 했는데 더존도 지금 이제 그 스타트업 육성, 그 팁스 운영사 뭐 이렇게도 이쪽에도 이제 관심을 지금 갖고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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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좀 특별한 어떤 이유들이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팁스 운용사 선정이 좀 되어 있는데 더존 팁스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그동안에 잘해왔던 VC 생태계처럼 하면 안 되고 우리 더존다운 생태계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더존다운 생태계라는 것은 더존하면 생각나는 게 B2B, 그렇죠?
네네. 네.
타겟이 B2B, 그 다음에 많은 기업 고객, 그 기업 고객들의 데이터의 접근성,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강점이라면 그런 타겟이 필요로 하는 스타트업들이 저희가 이미 구축해 놓은 이런 환경과 생태계에서 1000m 고지를 300m부터 출발할 수 있다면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래서 이제 더존 팁스의 프로그램은 스타트업 생태계가 기업 고객군을 타겟으로 하거나 B2B를 타겟군으로 하거나 이미 만들어져 있는 어떤 그라운드, 예를 들어서 B2B 생태계에 편승해서 그 시간의 비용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을 최소화하고 줄이면서 뭔가 자기의 기술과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좀 뽐내고 싶다면, 펼치고 싶다면 그런 것을 저희가 좀 열어드리고 싶다.
네네. 펼칠 수 있도록.
그런 개념에서 시작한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많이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도 기자님이 워낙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 <laughs> 아닙니다.
사실은 기업들.
네네.
네. 지금 우리가 만들어가는 생태계들이 지금 뭐, 아까 레드오션, 누구의 비즈니스 모델 뺏어오는 그런 생태계를 저희 만들고 싶은 생각보다는요, 새로운 서비스 영역들을 개척하는 쪽에 관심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블루오션은 만들어가야 되거든요.
네네.
개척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생태계를 좀 만드는 쪽이 저희 더존다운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뭐 저희 인터뷰할 때는 이제 뭐 위기라든가 이런 게 없는 것처럼 보통 포장도 많이 되긴 하는데 이쪽 더존도 이제 이 디지털 혁신 내부에서 하거나 이런 솔루션 새로운 시대에 대비하기 위해서 하실 때 약간 뭐 위기 같은 건 없으셨는지 그런 난관들은 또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네. 저희 회장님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과거의 습관이 혁신을 저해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
진짜 저 개인 내에서 집에서 제 습관을 바라봐도 그 말씀은 굉장히 맞는 얘기고요. 회사, 특히 회사에서는 더욱이나 맞는 거예요. 근데 조직이 왜 힘든가는 이게 왜 우리 그런 질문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은 똑똑한데 조직은 왜 멍청한가?
네.
라는 질문이 저는 예전에 한번 확 와닿던 적이 있는데, 이게 제가 자기의 재능과 자기의 재주와 스킬이 100m 달리기 빠릅니다. 그래서 100m 달리기 잘하지만 조직은 한 10명이 발을 묶고 같이 달려야 되는 공동 목표, 목적지를 향해 달려야 되는데 같이 발 묶고 달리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네네.
절차도 중요하고 리더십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방법론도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이 위기이고 저항이고 힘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계속 성장을 하는 과정 속에서 머릿수가 좀 늘잖아요.
네, 인원들이.
그러니까 인원이 계속 늘면서, 그러니까 인원이 늘고 하다 보면 노이즈도 같이 따라 느는 거거든요. 이런 것도 또 저항 요인이 되고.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극복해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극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최고 의사결정 라인이 혁신에 가장 빨리 동참해줬다. 이게 저희한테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변화의 저항을 극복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해요.
더존이 계속해서 이제 멈추지 않고 혁신을 계속 해가고 있는데 또 이제 미래 전략도 담당하고 계시니까 좀 더 어떤 쪽으로 나아가실지 좀 궁금합니다.
아, 네. 미래 먹거리 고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특히 현 상황은 코로나가 아직 종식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같은 고민들, 다 같은 고민들 뿐만이 아니라 위기를 위대한 기회로 좀 만들자, 이왕이면. 그런 좀 긍정적인 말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미래를 좀 암울하게 보지 말고 좀 우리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자라는 얘기는 조직관에서 우리 직원들한테 많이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새로운 먹거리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더존이라는 회사가 최초의 세무 회계 소프트웨어를 잘했던 회사, 이랬던 인식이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digital transformation을 선도하고 있는 회사.
선도하는 기업.
그러면 어떻게 선도했는가에 대한 과정과 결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과정이라는 것은 모바일과 클라우드라는 부분을 굉장히 아주 선제 대응을 잘했다. 우리 직원들 누구나 다 모바일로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런 환경이 팬데믹 현상을 맞이했는데 불구하고도 우리의 성장은 멈추지 않고 전년도보다 계속 좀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의 기능과 어떤 그런 경계조차도 허물고 융합시키고 공유하고 연결되는 어떤 이런 제품의 개발 방향성, 로드맵 부분들을 재설정하자. 이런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시장에서 저희들이 공급한 솔루션들을 쓰면서 업무가 혁신될 수 있다면, 업무 효율성이 개선될 수 있다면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좀 만들어 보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융합, 연결, 공유라는 가치를 제품 속에 녹이는 과정 속에서 신제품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이 그룹웨어와 ERP라는 개념이 하나로 합쳐진 Enterprise Business Portal 막 이런 개념들의 제품들이 준비되고 있어요. 이 제품을 쓴다라는 것은 클라우드와 모바일 인프라를 구축했다, 적용했다라는 개념이고요. 거기에 고객사들의 데이터가 담겼을 때 빅데이터와 AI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기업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을 최초에 구축하고 사용할 때는 빈 박스 같은 모양일 텐데 사용하면서 많은 구성원들이 입력도 하고 데이터도 하고 데이터도 모이고 축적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그 콘텐츠들이 그 회사의 경쟁력을 올리게 되는 빅데이터의 효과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부분들의 데이터의 구조와 그다음에 업무의 효율화, 그래서 우리 시스템 자체가 agile tool이 되게 하는 부분들의 전략들을 지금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고 제품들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쿠킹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저희가 선보이는 그런 해. 그래서 그 기업들이 정말 DT에 대한 고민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 그래서 제품을 공급하고 라이센스의 매출을 하고 있던 저희 회사들이 서비스형 회사로 진화하는 그런 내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계획으로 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저는 뭐 새로운 제품들이 나와서 네, 아니 너무 당황스럽게 됐어요.
기대되시지 않으세요? 네. <laughs> 네.
아, 제가 너무 단편적으로 보고 있었구나.
네.
아니면 왜냐면 지금 나온 것도 엄청 혁신적이니까 대형 너무 잘했다라고 했는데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아, 이게 시작일 뿐이야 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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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것들이 다 하나 연결되면 진짜 데이터 시대에 맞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기업들이 그것까지 우리가 또 내년에 새로운 제품을 또 내놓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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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비스 형태로 하니까 아, 네.
맞습니다. 도 기자님도 ERP라는 개념, 그룹웨어 개념을 아, 더존이 다시 정의하고 있네.
네네. 아,
이런 차원에서 저희를 다시 한번 또 인터뷰해 주세요. 것 같아요.
저희도 항상 이렇게 분리시켜는데 익숙하잖아요. 뭐 어느 영역, 그룹웨어 시장, 뭐 이제 ERP 시장 이랬었는데 그게 하나로 어떻게 융합됐을 때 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지는 잘 상상을 안 해봤었는데 말씀하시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시작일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네. 음, 음, 네. 네. 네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예, 많이 준비했고 내년에 잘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
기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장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